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BMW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BMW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이번 달에도 비엠더블유에서는 자사금융 이용 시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사금융의 월 납입금액이 비싸게 나오지만 월 납입금액 지원 프로모션으로 설정 조건에 따라 타 금융사보다 좋게 나오기도 합니다. 저희 카플랫폼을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자사와 타사 비교하여 고객님께 유리한 조건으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일 시리즈 삼 분기에 풀 체인지 모델 출시 예정입니다. 현재 사전 예약 중입니다. 빠르게 대기하시면 출시일로부터 일 개월에서 이 개월 내로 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존 물량은 이번 달 입항이 마지막입니다. 입항된 물량 소진되면 더 이상 재고 없기 때문에 조건 좋은 유월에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일 시리즈는 BMW 파이낸셜 이용 시 매월 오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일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일이공 아이 스포츠부터 엠 일삼오 아이 엑스드라이브까지 최소 칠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 액티브 투어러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그랑쿠페는 재고 여유 있지만 액티브 투어러는 재고 소량 남아 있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쿠페도 풀 체인지 예정입니다. 삼 분기부터 입항 예정입니다. 액티브 투어러는 변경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모델 변경 없이 그대로 판매됩니다. 기존 이 시리즈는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이기 때문에 매월 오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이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일팔 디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부터 이이공 아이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까지 모두 육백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이공 아이 그랑쿠페 스포츠부터 엠 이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쿠페까지 최소 칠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삼 시리즈 세단 투어링 모델 모두 재고 있습니다. 세단은 재고 여유 있지만 투어링 모델은 재고 소량 남아 있습니다. 삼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삼 시리즈도 신차 소식이 있습니다. 세컨 페이스리프트 되어 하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삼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이공 디 베이스부터 삼이공 디 xDrive M 스포츠백까지 모두 칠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삼이공 아이 베이스부터 엠 삼사공 아이까지 모두 칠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삼이공 디 투어링부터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xDrive까지 최소 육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사 시리즈 재고 많이 빠졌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하지만 그랑쿠페와 컨버터블 모델은 재고 소량 남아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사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팩부터 엠 사사공 아이 xDrive 쿠페까지 최소 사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정 가능하지만 재고는 많지 않아 이번 달 출고 희망하신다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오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칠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오이공 아이부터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팩까지 모두 육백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오이삼 디부터 오이삼 디 xDrive M 스포츠팩까지 모두 칠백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오삼공 이 육백만 원, 오삼공 이 M 스포츠팩 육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육 시리즈 당분간 할인율 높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고도 많고 입항 예정 물량도 많습니다. 하지만 육 시리즈는 올해 안으로 단종 예정이기 때문에 재고 있고 할인율 높을 때 구매하시는 것 적극 추천드립니다. 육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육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부터 육이공 디 지티 xDrive M 스포츠까지 모두 천팔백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육삼공 아이 지티 xDrive 럭셔리부터 육사공 아이 지티 xDrive M 스포츠까지 모두 천팔백오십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칠 시리즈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현재 사륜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 시리즈는 이번 달에도 법인 특별 할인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대만 진행하셔도 기본 할인에 법인 추가 삼 퍼센트 할인됩니다. 법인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칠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팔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칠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부터 칠오공 이 xDrive M 스포츠까지 최소 천오백만 원부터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팔 시리즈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엠 팔오공 물량 원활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팔 시리즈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엠 팔오공 아이 쿠페 xDrive 이천만 원, 엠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 xDrive 이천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1 가솔린은 사륜구동, 디젤은 이륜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디젤 재고 남아 있습니다. 현재 있는 재고 끝나면 디젤 모델도 사륜으로만 판매되게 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X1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십 아이 X라인부터 십팔 디 M 스포츠 팩까지 최소 육백만 원부터 최대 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2 풀 체인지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이제 라인업에서 빠졌습니다. 가솔린 M 스포츠 모델로만 판매됩니다. 재고는 소량 남아있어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X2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십 아이 M 스포츠 팩 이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가솔린 모델은 그동안 조건이 좋다 보니 재고 빠졌습니다. 가솔린 보신다면 대기 필요합니다. 디젤은 재고 있지만 소량 남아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색상별로 한 대씩 재고 있습니다. 엑스쓰리도 이번 달 월 납입금액 지원 모델에 해당됩니다. 월 팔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사백만 원 지원됩니다.
X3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X3 xDrive 이십 디 X라인부터 X3 xDrive 이십 아이 M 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칠백만 원부터 최대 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3 xDrive 삼공이 X라인부터 X3 엠 사십아이까지 최소 칠백만 원부터 최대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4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X4는 내년에 풀 체인지 예정이라 물량 줄지 않고 들어오고 있어 출고 원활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X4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십 디 X라인부터 이십 아이 M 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칠백만 원부터 최대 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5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가솔린 디젤 모델 모두 재고 여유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인기가 많아 대기자 더 늘었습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대기 예상됩니다. X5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일 회 완충 시 전기 모드로 칠십칠 킬로미터 주행 가능합니다. X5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X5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십 디 X라인부터 삼십 디 M 스포츠까지 모두 천백만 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X5 xDrive 사십 아이 X라인부터 오공이 M 스포츠 프로까지 최소 팔백만 원부터 최대 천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X6 가솔린 디젤 모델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매달 원활하게 입항되어 빠르게 출고 가능합니다. X6 프로 모델은 인터넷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선점하시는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선점 도와드리겠습니다. X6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X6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십 디 M 스포츠팩 천이백만 원, 사십 아이 M 스포츠팩 천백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X7 재고 많이 빠졌습니다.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M 스포츠 모두 재고 소량 남아 빠르게 문의 주셔야 이번 달 인도 가능합니다. X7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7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십 디 xDrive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부터 사십 아이 xDrive M 스포츠까지 최소 천사백만 원부터 최대 천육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BMW는 전기차 구매하신 고객님들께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이 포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됩니다. 재고 늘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아이 파이브 즉시 출고 가능할 정도로 재고 여유 있어졌습니다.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입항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출고하시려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아이 파이브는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됩니다. 아이 파이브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십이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아이 포, 아이 파이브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아이 포 eDrive 사십 그랑쿠페 M 스포츠 프로부터 아이 파이브 xDrive 육십 프로까지 최소 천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아이 세븐 법인 고객님은 한 대만 구매해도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삼 퍼센트 추가 할인 됩니다. 법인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아이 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지원됩니다. 아이 세븐 시리즈 월납입 금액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팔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아이 세븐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오십 엠 스포츠부터 육십 엠 스포츠까지 최소 이천오백만 원부터 최대 삼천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IX, 아이엑스 원은 충전카드 오십만 원 한도로 제공합니다. IX 쓰리 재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 제공됩니다. 아이엑스 오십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아이엑스도 무제한 충전카드 일 년간 지원됩니다. IX 시리즈 월 납입금 지원 대상 모델입니다. 매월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지원됩니다. 엑스엠의 경우 출고 정지 걸려 판매 안되고 있습니다. 언제 풀리는지 기약이 없어 올해는 인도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IX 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IX 원, xDrive 삼십, X라인부터 IX, xDrive 오십 스포츠 플러스까지 최소 구백만 원부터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BMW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